12강은 정수야. 정수는 우리가 초등학교 때 다 배웠던 내용이야. 이번 단어는 정수랑 유리수 요렇게 얘기하거든. 정수와 유리수인데, 정수는 우리가 알고 있던 뭐 자연수 1, 2, 3 요것도 정수고, 유리수는 쉽게 얘기하면 뭐 분수, 소수로 배웠던 수들을 유리수라고 불러. 이제 새로운 이름 배운다고 생각하면 되겠지? 를 가진 수 1번. 부호를 가진 수. 이런 거야. 우리가 앞으로 두 발자국 가면은 두 발자국 갔어요. 요렇게 얘기하는데 뒤로 두 발자국 가도 2라고 표현할 수 없잖아. 뒤로 갔으니까 이때 부호를 마이너스 이렇게 붙여줘. 그리고 앞으로 갔을 때는 마이너스랑 반대로 플러스를 붙여줘. 이렇게 부호를 가진 수들을 정수라고 부르는 거야. 예를 들어 이런 거야. 산에 올라가는데 해발고도 600m 그러면 600m 위로 올라가니까 더하기를 붙여주는 거고, 그지? 그 다음에 해저, 이제 바다 밑으로 내려가는데 해저 600m 그러면 땅을 기준으로 밑으로 내려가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주는 거야. 이런 식으로 부호를 가진 수들을 모두 통틀어서 정수라고 하고, 우리가 초등학교 때 배웠던 1, 2, 3, 4 이런 자연수들은 실제로는 플러스를 생략해서 쓴 거야. 원래 앞에 플러스가 있었던 거지. 이해되죠? 그죠? 그 다음에 선생님이 이제 지상 3층 뭐 이렇게 하면은 플러스 3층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 지하 2층 그러면 마이너스 2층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는 얘기야. 부호로. 이런 걸 정수라고 부른다라는 거지. 그래서 두 번째, 그럼 이렇게 플러스 붙은 수는 뭐라고 이름 짓고 마이너스라고 붙은 수는 뭐라고 이름 짓냐, 이제 요거에 대해서 얘기할 거야. 자, 이런 수를 우린 양수, 음수라고 표현해. 양수, 음수. 자, 양수는 0보다 큰 수인데 0보다 큰 수. 그죠? 그러면서 양의 부호 플러스가 붙은 수야. 플러스 2, 플러스 4 이런 거. 그쵸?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0보다 4 큰 수 이러면 플러스 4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야. 됐죠? 그러면 음수는 뭐겠어? 0보다 작은 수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음의 부호 마이너스가 붙은 수야.
그죠? 그래서 예를 들면 0보다 3 작은 수 이렇게 나타내면 마이너스 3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는 거야. 이해됐어요? 자, 그럼 세 번째 우리가 배우려는 정수. 정수는 뭐냐면요. 선생님이 아까 부호를 가진 수 중에 요렇게 자연수 형태야. 분수 없고 요렇게 자연수 형태로 이루어져 있는 거, 뭐 2, 600, 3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는 게 정수거든요. 부호를 가지면서 자연수 형태인 거라고 생각하면 돼. 쉽게 생각하면. 그래서 정수는 양의 정수가 있고, 그러니까 분수로 나타내는 건 정수가 될 수 없는 거야. 0이 있고 음의 정수가 있는 거예요. 다시 얘기하지만 양수는 플러스가 붙은 수니까 양수 안에는 0보다 2분의 1 큰 수 그러면 플러스 2분의 1이죠. 그럼 얘는 정수는 아니에요. 얘는 정수고. 그러니까 부호가 붙은 애들 중에 자연수의 부호가 붙은 애들이 정수인 거예요. 이해되죠? 그래서 양의 정수 0, 음의 정수를 통틀어서 얘를 정수라고 부르는데, 자, 첫 번째 양의 정수는 자연수에 플러스가 붙은 거야. 양의 부호 플러스가 붙은 수. 이게 되는 거고요. 두 번째 0은 0인 거고요. 그죠? 음의 정수는 자연수에 음의 부호 마이너스를 붙인 수를 의미해요. 아, 선생님이 양수, 음수를 설명했는데 양수 중에서도 자연수에 양의 부호가 붙은 게 정수고, 아, 자연수에 음의 부호가 붙은 게 음의 정수구나. 그죠? 그죠? 그렇게 나타내는 거예요. 차이를 좀 알아둬야 돼요. 그래서 정수가 아닌 것을 골라라. 그럼 분수 형태나 소수 형태 고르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죠? 자, 근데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자, 2분의 3. 자, 이렇게 생각하면 얘는 플러스가 생략되어 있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마이너스 4분의 8, 5. 자, 이 중에 정수가 아닌 걸 골라라.
자, 그러면 약분되는 건 실은 약분해봐야 돼요. 얘는 마이너스 2죠. 얘는 자연수에 음의 부호 붙인 거기 때문에 정수예요. 이해되죠? 약분을 다 해본 다음에 그 수가 의미하는 걸 찾아야 돼요. 따라서 아닌 수는 2분의 3 플러스 2분의 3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해됐죠? 그래서 정수와 자, 요런 애들은 나중에 배우겠죠. 유리수라고 부르는 거예요. 자, 그럼 필기해 볼게요. 자, 또 필기해 볼게요. 자, 이제 문제 풀어보시고. 자, 1번 답 매길 거예요. 양의 부호랑 음의 부호를 사용해서 나타내라고 그랬죠. 해발고도 100m 그랬으니까 플러스 100m 단위 써야 돼요. 단위 써야 돼요. 자, 영하죠. 0보다 밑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7도씨 요렇게 부호 써야 됩니다. 자, 2번. 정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그럼 정수. 자, 얘 정수 맞죠? 자연수에 부호 있으면 정수예요. 그죠? 얘 약분되면 2니까 얘도 정수 맞죠? 얘는 아니고 얘도 약분돼서 정수가 되죠? 얘도 맞죠? 따라서 3개. 자, 우리가 통해서 알 수 있어요. 플러스 기호는 우리가 많이 쓰는 자연수기 때문에 생략할 수 있다. 생략해서 쓸 수 있다. 3번 양의 정수가 A개, 음의 정수가 B개 있대요. 자, 그러면 일단 양의 정수 구해봅시다. 얘 양의 정수죠? 약분하면 4니까. 양의 정수. 아, 2개예요. A는 2개. 그 다음에 B는 음수, 음수 중에 자연수 붙은 거. B는 2개. 따라서 A 더하기 B는 4개. 이렇게 되겠죠? 아, 4. 이렇게 답을 쓰면 되겠다.